배우 최은주가 보디빌딩 대회에서 사관왕을 차지해 화제다. 최은주는 오늘 팔 일 오전 인스타그램을 통해 해시태그로 머슬여제, 부끄럽지만, 공개합니다. 비포 앤 애프터라며 한 장의 사진을 공개했다. 사진 속에는 지난 일월 이십일일부터 오월 오일까지 운동 전후 달라진 최은주의 모습이 담겼다. 시간이 갈수록 군살 없는 몸매와 근육으로 눈길을 끈다. 최은주는 지난달 이십팔 일 열린 이천십팔 맥스큐 머슬마니아 대회에서 비키니 부문 일 위를 거머쥐었다. 그는 이달 칠 일 아이씨엔 아시안 내추럴 챔피언십 아이씨엔 아시안 내추럴 챔피언십 에서도 비키니 일 위, 비니키 엔젤 일 위, 피트니스 모델 이 위, 픽모델 이 위 등 사관왕에 올랐다. 최은주는 약 삼 개월 동안 체중의 칠 점 일을 줄였으며 근육량을 일 점 삼 늘렸다. 이십육 점 이 퍼센트에 달했던 체지방률은 십이 점 이 퍼센트까지 감소했다.